이번에는 라이트 배치를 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라이트를 좀 진행을 해볼 건데, 이 라이트를 여러분들이 어 일단은 딱 먼저 기본, 아 나는 라이트를 어떻게 배치해야 될지 모르겠다, 기본만 좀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예, 주광, 보조광, 반사광 요 세 가지만 생각을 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어, 포토 스튜디오 가서도 사진을 찍을 때 앞에 여기 strobe light가 있어요. 그죠? 사진 찍을 때 번쩍하는 거 양쪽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뒤쪽은 거의 배경이 흰색이나 막 이렇습니다. 그 빛이 오면서 반사돼서 뒤에서 역광이나 반사광을 표현을 해주기 위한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얘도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줄 건데, 자, 먼저 여기 아놀드에 있는 라이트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요거 area light라고 해서 지역, 약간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는, 형성시켜주는 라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그리고 어, 뭐 다른 부분들도 있지만 요거 두 개, 얘는 뭐냐면은 자, 스카이 돔이라고 그래가지고 에이치디알아이라고 해서 주변 환경, 환경 Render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변 이제 색감이 이제 캐릭터에 아니면 내가 modeling을 한 부분에 거의 투영이 되거나 반사되는 부분에 투영이 되거나 아니면 색상들이 거의 그곳에 이제 투영이 돼서 진짜 좀 더 이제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게끔 표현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 라이트를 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rea light를 하나 불러주시면요. 이거는 이제 아놀드, 우리가 아놀드 render를 쓸 거기 때문에 아놀드 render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아, 라이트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Rendering이라고 하는 탭에 보면은 여기에도 이제 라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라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요것도 같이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먼저, 일단 먼저 아놀드에 있는 걸 먼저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여기 이제 배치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라이트 보시면은 여기 네모에 짝대기가 하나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가시가. 이 가시가 있는 방향이 빛이 나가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숫자 칠 번을 눌러 보시면 라이트가 들어가져 있는 상태를 보실 수가 있어요. 라이트. 지금 보면은 라이트가 이쪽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새까맣게 나오는 거고, 빛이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 조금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얼룩이. 그래서 자, 이 라이트를 조금 더 사이즈를 키워주시면, 그러니까 사이즈를 키운다고 예, 빛이 세지는 거는 아니고, 사이즈를 키운다고 빛이 세지는 건 아니고 빛이 나오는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빛의 크기. 그리고 여기 에이아이 light shape 일 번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자, 라이트 색상이라든지 intensity 라이트 강도라든지 exposure 얼마만큼 확산이 되느냐, 이제 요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intensity가 세지면 세지면 이렇게 빛이 점점 세져요. 그죠? 캐릭터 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얘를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좀 백팔십 도 정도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좀 보면은 라이트를 좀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캐릭터가 아까 전에는 안 보이다가 조금 보이게 됩니다. 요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intensity 오 정도 주시고 exposure는 한 이 점 오 정도 주시면은 자, 요렇게 빛이 나와요. 이 exposure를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은 어 exposure하고 아이 뭐 intensity하고 둘 다 같이 조절을 해주시는데, 이제 빛이 오는 범위, 빛의 그 빛이 이제 라이트가 형광등이 위에 천장에 있는 데서 저 빛이 얼마 얼마 그러니까 exposure가 exposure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바닥까지 내려오고 안 내려오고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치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얘도 이렇게 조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라이트 색상은 라이트 색상은 약간 아이보리 색상 좀 사용하시면 좋고요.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라이트 하나로 얘가 이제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사십오 도 각도 왼쪽에 줄 거냐 오른쪽에 줄 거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얘가 이제 라이트가 이 캐릭터를 바라보게끔 로테이션도 좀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튜디오처럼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뭐 intensity를 한 십 정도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십 아니면은 칠 정도, 팔이나 칠 정도 좀 주시고, 그 다음에 exposure는 뭐 intensity 여기에 좀 맞춰서 어, 어디까지 빛이 가는지 요거 체크 좀 하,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라, Rendering을 한번 해봅니다. 색깔이 얼마만큼 밝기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계속 체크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요거 눌러주시면은 자, Rendering이 일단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실시간 Rendering이에요. 계속 내가 카메라 위치를 이렇게 좀 화면을 좀 이렇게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라이트 위치를 옮겨주거나 이러면은 여기에 다 표시가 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 지금 보면 오른쪽 부분에 완전 새까맣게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그죠? 그래서 보조 라이트, 자, 보조 라이트, 서브 라이트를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똑같이 Shift D 옆으로 옮겨서 옆으로 옮겨서 자, 또 이렇게 회전시켜 주시고 캐릭터를 바라보게끔 이렇게 잡아주게 되면은 지금 일단은 왼쪽도 다 보이고 오른쪽도 다 보이고 그림자도 양쪽으로 생기게 돼요. 이렇게. 근데 주광이라는 게 있고 보조광이라는 게 있는데 주광과 보조광을 합쳐서 합쳐서 어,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은 주광은 한 칠, 팔십 퍼센트, 보조광은 한 삼, 사십 퍼센트 잡아주시면 돼요. 강도가, 세기가, 빛의 세기가. 그래서 아까 전에 주광을 한 팔 정도 잡아줬는데 어, 보조광을 한 이나 삼 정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그러면은 여기 Rendering 된 상태를 봤을 때 여기는 밝고 여기는 살짝 어둡죠. 요런 방식. 이렇게 좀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라이트 일단은 intensity 부분을 어, 전체 어, 일단은 이걸로 어, 비율을 먼저 맞춰주는 거예요. 주광은 한 칠, 팔 정도 주시고 보조광은 한 삼, 사 정도 주시고 반사광은 일 정도 주시면 돼요. 반사광은. 그래서 얘를 또 하나 복사해서 아니면은 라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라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자, 뒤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약간 방향은 위쪽으로 이렇게 지금. 그런데 지금 뒤쪽에 거의 안 보여요. 그죠? 그래서 intensity 한 일 점 오에 자, exposure 좀 줘볼까요? 뒤에 좀 보이게 이렇게 살짝.
조절을 해주시면은 등 부분도 이렇게 Rendering 된 게 이제 보이게 됩니다. 조금 더 줄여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앞에서 이렇게 Rendering을 해서 볼 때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Rendering 돼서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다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에 뭐 좀 더 밝게 해주고 싶으시면은 밝게 해주고 싶으시면 intensity 값을 전체적으로 또 사이즈를 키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intensity 부분을 키워서 요것도 좀 더 키워주고 좀 더 밝게 봐주면 됩니다. 뒤에 반사광도 세기를 좀 조절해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색감 빼주실 수 있는 부분까지 이제 좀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도 지금 그냥 하나의 주광으로만 약간 누리끼리한 색으로만 좀 들어갔는데 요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바꿔주시면 돼요. 약간 좀 색을 좀 진하게 좀 넣어서 색상을 약간 요렇게 좀 여러분들이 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라이트도 뭐 지금은 사각형으로 돼 있는데 만약에 저희가 인체 캐릭터 같은 경우 눈에, 눈에 빛이 반사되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 때 거의 흰색 동그라미 좀 많이 그려줘요. 자, 얘는 지금 사각형입니다. 라이트가. 그래서 여기 라이트 쉐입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 라이트 쉐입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디스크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동그라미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 빛이 반사되는, 빛에 반사되는 모양도 라이트 모양도 동그랗게 표현이 됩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아직 뭐 반사율이 유리처럼 막 그렇게 투영이 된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요. 그래서 라이트는 여러분들이 모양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라이트, 저희가 이제 밖에 나가면 그림자는 한쪽 방향으로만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라이, 어, 그림을 그릴 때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라이트 방향을 한쪽으로만, 그림자 방향을 한쪽으로만 잡아줘요. 태양이 두 개, 세 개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자, 라이트 하나, 주광을 제외한, 주광을 제외한 나머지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 cast shadow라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 그림자가 생성이 안 되게 해주는 겁니다. 그림자가. 그래서 요 그림자는 꺼주시고요. 반사광도 꺼주시고 주광만 그림자가 표현이 되게끔 해주는 거예요. 주광만. 그럼 한쪽으로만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는 거를 Rendering 됐을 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라이트 사용하실 때 여기 보면 이제 샘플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샘플. 뭐 스프레드나 이런 부분들, shadow density 이런 거 이제 그림자 뭐 뿌연 거라든지 퍼지는 거라든지 그런 거 좀 조절을 해주는 부분인데, 이 샘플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보시면은 어, Rendering 할 때 이게 샘플이 뭐냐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림자에 노이즈가 생깁니다. 이 노이즈를 좀 최소화 시켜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샘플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Rendering 하는데 시간이 적게 들고요. 샘플 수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rendering도 오래 걸리게 돼요. 그래서 한 사 정도만, 사 정도만 적용을 시켜 주시고, 그러면 아까보다, 아까보다 여기 보면은 자, 노이즈 수치가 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노이즈가 그림자 부분에 이런 것들 Rendering 세팅에서도 이런 걸 조정하는, 조절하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그런 부분들만 좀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기본 라이트 배치고요. 그리고 요렇게 들어가는 거는 그냥 딱 요렇게 이미지 하나 딱 뽑아낼 때, 아니면은 얘가 필드 이동이 아니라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포즈만 취하고 거기에서 이제 모델처럼 뭔가 샷을 뽑아낼 때 그때 사용하는 라이트 배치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라이, 라이트 배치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에이치디알아이라는 라이트를, 그러니까 skydome을 좀 사용을 해서 에이치디알아이라는 거를 좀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지워주세요. 얘네들 뭐 지우, 지우, 지운다기보다는 요거 그룹 컨트롤 G 해서 그룹 해주시고, 자, H 눌러서 숨기겠습니다. H 누르면은 라이트가 꺼져요. 자, 이번에는 skydome 요거 불러올게요. 요거 skydome. 자, 요거 불러주시고요. 얘는 일단 기본 불러오면 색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화이트로 들어가져 있어요. 라이트가. skydome이라는 거는. 자, 이 skydome을 어떻게 쓰느냐, attribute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skydome light shape 요게 있는데 요 컬러 부분이 있습니다. 컬러. 이게 이게 이 skydome 색상이거든요. 얘를 뭐 만약에 다른 색으로 바꿔준다 라고 했을 경우 이렇게 색상이 바뀌어요. 이 라이트, 라이트가 전체적으로 전방위로 라이트가 배치가 되는 겁니다. 위아래 좌우 앞뒤 해가지고. 근데 얘한테도 뭐 그림자가 생성이 되고 다 생성이 되는데 이걸 사용하기 위한 용도로 할 수, 할 때도 있어요. 그냥 요것만 가지고 진행을 할 때도 있는데 에이치디알아이라는 이미지를 좀 사용을 합니다. 자, 그거는, 그거는 제가 이 사이트를 홍보하기 위해서 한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 여기 이제 폴리헤븐이라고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해 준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뭐 텍스처라든지 무료로 다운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이제 폴리헤븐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디알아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에이치디알아이 여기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요렇게 이제 이미지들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 앞에 요 구슬 네 개 있죠. 이 구슬 상태를 보시는 거예요. 구슬 상태. 얘가 유리일 경우, 그냥 일반일 경우, 일반 shader, 반사율이 거의 없는 램버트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material, 그러니까 어, metalness가 최대치일 경우, metalness가 거의 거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약간 당구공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있을 때 반사되는 부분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반사 느낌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배경 있으시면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저는 요런, 요거를 좀 사용을 해볼 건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다운로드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엑스알이라고 뜨는데 이게 이미지고 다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조금 알기 쉽게 여기 보시면 에이치디알이라고 바꿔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거 에이치디알. 그리고 사이즈는 지금 여기 포케이로, 사케이로 돼 있는데, 자, 팔케이로 다운을 받으세요. 이왕 다운 받는 거 조금 십육 케이는 하지 마시고 팔 케이 정도까지만 그렇게 해서 일단 다운을 받겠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소스 좀 바로바로 찾아서 쓸 수 있게끔 여러분들 거에다 따로 정리를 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 사이트에서 계속 다운을 받으셔도 됩니다. 그 제가 다운을 받으려고 했던 거는 요거예요. Empty Workshop 요거. 자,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컬러라고 했던 부분들 있죠. 요 컬러라고 했던 부분, 여기를 여기다가 이제 텍스처를 넣어 주실 건데, 요거 눌러서, 요 버튼 눌러서 여기 이제 파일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시면 돼요. 파일, 파일 들어가시고, 그리고 아까 다운받은, 다운받은 이미지를 여기에 적용시켜 줍니다. 요거 지금 제가 다운받았던 건 요거고요. 그래서 요거를 오픈해서 넣어 주시게 되면은 여기 배경이 달라져요. 조금 시간이 걸리죠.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제 거 같은 경우 그림자가 이 캐릭터 앞쪽으로 이렇게 비춰지고 있어요. 내가 원하는 방향은 이 방향이 아니다 라고 하시면요, 자, 요거 이제 스카이돔을 선택을 해주시고, 스카이돔을 선택을 해주시고, 자, 로테이션으로 Y축으로 돌려보는 거예요. Y축으로 이렇게. 그럼 빛이 들어오는 방향을 여러분들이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빛이 오는 방향 이렇게. 그죠? 지금 요 스카이돔을 거의 뭐 백팔십 도 가까이 돌렸어요. 그래서 라이트가 앞쪽에서 비춰지고 그림자가 뒤쪽으로 나오게 이렇게 여러분들 놔주시면 됩니다. 자, 얘도 라이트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cast, cast shadow라는 게 있고 샘플이라는 게 있죠. 그죠? 그리고 라이트가 너무 어두운 것 같다 그러면 exposure, exposure 여기서 intensity랑 exposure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자, 샘플은 일단 사 적용을 해 주시고, 샘플은 일단 사 정도 적용해 주시고, 제가 이거는 렌더 할 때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거는, 이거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그럼 라이트로 쓸 수가 없으니까 H를 눌러버리, 아니 delete로 지워버릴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라이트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visibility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Visibility. 자, 카메라를 요 카메라 항목을 영을 주시면은, 카메라 항목에 영을 주시면 Rendering 할 때 여기 화면 배경이 안 나와요. 이렇게. 그죠? 배경이 안 나오고 Rendering을 하게 되면 여기가 투명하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전에 라이트를 사용을 해서 배치했을 때하고 크게 다를 게 없죠. 자, 요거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material shade, 이거 material 같은 경우도 여기서 조절을 좀 더 체크해 보셔도 괜찮아요. 지금 만약에 여기 이제 아이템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아이템, 아이템 들어가져 있는 요 부분에서도 지금 반사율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일단 금속 느낌도 안 날 뿐더러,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specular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Specular. 이 specular가 반사율이에요. 반사. 반사율인데 여기 웨이트가 일이기 때문에 지금 일 부분에서 뭐 여기 일 부분 roughness가 영 점 이라고 하는 부분은 얘가 반사가 됐을 때 반사가 됐을 때 그 반사되는 부분이 좀 뿌옇게 보내는 그 거기에 이제 가우시안 효과가 들어가는 거예요. 뿌옇게 보이는 거. 그래서 이 roughness를 영으로 주고, 영으로 주면 굉장히 여기 반사되는 부분이 선명해지죠. 자, 여기서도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선명한 느낌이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metalness도 조금 키워주시면 좀 더 반사율이 선명해져요. 지금 아이템 부분에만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반사되는 거 보이시죠? 요, 요 부분, 요거 손에 반사되는 거. 자, 요런 부분들을 체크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배경이 여기에 좀 투영이 되, 되면서 나타납니다. 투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요런 부분들. 그래서 여기 metalness 부분하고 metalness 부분하고 여기 specular 부분에 요 roughness는 영으로 놔주시면은 영으로 놔주시면은 이제 반사되는 부분이 굉장히 선명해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조절, 조절해 주시고 컬러도 완전 화이트, 완전 화이트 잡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여기에 보면은 여러 가지 트랜스미션, 뭐 sub, subsurface, coat, 뭐 신, 뭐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또 캐릭터 들어가면서 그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금속 부분은 이런 식으로 또 반사율이 또 많이 나오게끔 조절을 해줬어요. 뭐 레고 같은 경우도 지금 반사율이 너무 없으니까 얘도 자 roughness를 제로로 주겠다 이러면 지금 캐릭터도 약간 좀 맨질맨질해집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 아까랑 느낌 다르게 맨질맨질한 느낌이 좀 나요. 얘는 metalness는 영을 줬고 roughness만 영을 줬습니다. Metalness하고 roughness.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재질 표현도 재질 표현도 해주실 수가 있어요. Rendering 여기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 보면서.